시작합니다. 자, 이번엔 신규로 나온 쓰윽샥 되게 어려운 네임드입니다. 집중하셔서 보셔야 돼요. 자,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자주 쓰는데 이거 흘리기 해도 디버프가 들어오거든요. 디버프가 꽤 아픕니다. 이 독이라는 게 되게 아파요. 힐러를 무조건 하나 챙겨서 가셔야겠습니다. 해로운 효과 제거 이런 거 넣을 필요는 없는데 일단 힐러는 좀 있어야 되겠다. 자, 그리고 이거 이 패턴입니다. 지금 이거 휘두르는 패턴, 요거 이 삼지창한테 맞으면 스턴이 걸리고 그 다음에 연계 스킬을 또 받거든요. 무조건 모션을 보고 피해 주셔야 되고, 두 번째, 지금 이거 얘가 쓰윽샥이 왼쪽에 혹은 오른쪽 이제 길 모퉁이로 들어간 다음에 이 황소들을 소환하거든요. 소떼에 맞으면 보셨다시피 즉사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위치를 잡아주셔야 돼요. 이게 지금껏 봤던 싱글 네임드보다도 한 세네 배는 어려운 것 같아요. 아까 봤던 그 창을 휘두르면서 때리는 거, 그건 무조건 그냥 피해줘야 돼요. 못 피하면 그냥 죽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요런 이제 차단 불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지도 않고 그냥 모션을 보고 피하셔야 된다는 거. 지금까지는 없던 그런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딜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빠듯해서 흘리기를 또 안 하면 안 돼요. 자, 이제 이렇게 하늘 위로 이렇게 창을 휘두르죠. 그다음 코다리 한 다음에 이제 이렇게 장판이 나오는데 이 장판 쪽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소가 이렇게 나오면서, 네, 여기서도 중요한 점은 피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 얘가 한번 밀치거든요. 이 밀치는데 이쪽으로 밀치면 이제 소한테 맞아가지고 죽기 때문에 이 벽을 등지고 맞아주셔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피해주시고 때리고, 이거를 반대쪽, 그러니까 저 소대 반대편으로 가셔가지고 저걸 뭐야, 그냥 이 패턴을 피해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. 그것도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 시간 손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시간 안에 이 보스를 잡기 힘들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. 그래서 좀 가능하면 코다리 할 때 같이 뛰어가지고 따라가서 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확실히 난이도가 좀 있어요. 자, 하늘 휘두르죠? 이 하늘 휘두른 다음에 이제 코다리를 하거든요. 코다리 하죠? 이제 이 둘 중 하나에 이제 찍힐 거야. 그럼 여기 찍혔죠? 그럼 옆에 가가지고 딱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패턴 똑같아요. 그냥 반복입니다. 피해주시고, 피해주시고, 밀리고, 탕.
이것이 나의 의지!
오우, 겨우 잡았다. 2분 34초 걸렸고요. 비늘 5개 나왔네요. 이 비늘 조각이에요. 이거는 비늘 조각인데 이 비늘이 이제 5개가 있어야 장화 만드는 재료로 이제 들어갑니다. 재료 만드는 재료로 들어가는데 지금 한 번 깼을 때 2개에서 6개가 나오거든요. 이 조각을 10개를 조합을 해야 이 비늘이 하나가 나옵니다. 그래서 한 4일에서 5일 정도 걸려서 신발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. 물론 쓰윽샥을 잡았을 때 운이 좋게도 이제 이런 게 완제품이 뜰 수도 있긴 합니다만 그 확률은 매우 낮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일단 굉장히 좀 힘든 보스니까 편성하실 때 가능하면 힐러는 챙기셔야 되겠고, 그리고 속성 잘 챙기세요. 속성 2개 정도는 챙기셔서 약화를 자주자주 띄워주시는 게 좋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이 내속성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 화염 속성으로다가 챙겼는데, 일랑 같은 거 쓰시는 분들에게는 좀 더 쉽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